탕탕. 아이고 잘한다. 어? 오. <laughs> 초심지를 좀 세웠어야 했네.
자, 유승이 시작.
시작.
삼백 일 축하합니다. 삼백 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유승이 삼백 일 축하합니다. 유승아, 우와, 다 같이.
하나,
하나, 둘, 셋.
유승이, 오, 이렇게 이거 다 꺼냈어? 어, 가지고 놀아. 놀고 있어. 좀 더, 더 해야 되나? 좀 더 해야 되나?
더 해야 되는 것 같기도 하고. 뜨겁나? 아, 뜨거, 뜨거, 뜨거. 아, 뜨거, 뜨거. 뜨거워? 좀 더 식혀줄게. <laughs> 아, 침! 아, 이, 이 소파에 침 다 묻히고. 야! 아, 아빠한테도 부 하더니 소파에다가 대고 부 하냐?
어.
<laughs> 재밌어? 하트! 유승이 하트! 하트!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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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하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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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왜? 개인기 연습 한번 하자. <laughs> 유승아, 장만 탕탕탕.
<laughs>
아닙니다. 어, 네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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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드릴까요?
유승이 아저씨야.
한 개요. 갈아달라고요?
아, 이상한 소리, 이상한 표정하지 말고. 오? 아, 너 뭐해? 소 안에 들어갔어. 못 살아. 자, 탈출.
유승이 더 줘? 자. <laughs> 괜찮아?
귤 어떤 맛이야? 응.
시큼하지?
근데 맛있지?
더 먹을 거야, 유승아? 가줘? 줄까? 잠깐만. 너무 크면 쉬니까. 아니, 너무 큰가?
아, 괜찮다.
아이고. 먹을 수 있겠어? 어, 토한다, 토한다.
어, 토한다, 토한다. 안 한다. 어, 토한다, 토한다.
응, 응. 괜찮아?
아, 위기, 위기, 위기 넘겼다.
아이고.
오, 오, 이제 무릎 기기 하는 거야?
제가 가가가 춤을 춰요 가가가.
<laughs> 귀여워. 음, 귀여워요.